네, 안녕하세요. 샤튜브 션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오늘의 주제는 어, 제가 좀 오랜만에 왔죠? 오늘의 주제는 위스콘신 대학교 입학하는 방법에 대해서 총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위스콘신 대학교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 영상을 보시는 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일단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위스콘신 대학교라고 하면 매디슨에 위치한 위스콘신 대학교를 말합니다. 어, 이 University of Wisconsin at Madison 캠퍼스 같은 경우는 미국 전체 사십육 위, 그리고 세계 랭킹도 백 위 안에 위치한 꽤 괜찮은 주립대학교로 알려져 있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대학교에 직접 입학하는 거는 상당히 꽤 까다롭습니다. 왜냐하면은 에스에이티 점수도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나아가 토플도 거의 백 점 이상 가까이 있어야지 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학교예요. 한국인도 꽤 많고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어, 나 내신이 안 좋은데 그럼 어떻게 가지? 라고 해가지고 분교를 통해서 가시는 분들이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위스콘신 대학교 같은 경우는 총 열세 개의 분교가 있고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으로 랭킹이 높은 분교라고 하면 위스콘신 대학교 밀와키 캠퍼스가 있습니다. 이 밀와키 캠퍼스 같은 경우는 랭킹이 이백구십삼 위에서 삼백팔십일 위 사이에 있는 그런 대학교예요. 그러니까 이백구십삼 위인지 이백구십사 위인지 아니면 삼백팔십 위인지 몰라요. 그냥 이백구십삼 위 물결 표시 삼백팔십일 위 이 사이에 있는 대학교이기 때문에 랭킹이 대략 한 삼백 위쯤 하지 않나 라고 개인적으로 추측은 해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어, 위스콘신 대학교 어, 분교를 가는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한다면은 Transfer Admission Guarantee라는 제도 때문이에요. 무슨 말이냐면은 일단 위스콘신 대학교 분교로 가시게 되면은 어, 최소한의 학점을 채우고 그 다음에 Declare Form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를 쓰면은 어, 매디슨 캠퍼스로 어, 개런티로 편입을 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이런 개런티 프로그램을 통해서 매디슨으로 편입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이냐면 제가 저희 학생들한테 늘, 그리고 유튜브에서 늘 말하는 게 뭐냐면 주립대학교에 가기 위해서는 사 년제가 아닌 이 년제가 낫다. 왜냐하면 이 년제가 가격도 싼데 학점 관리도 쉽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을 텐데요. 마찬가지로 이 위스콘신 대학교 매디슨 캠퍼스 같은 경우는 열세 개의 분교가 아니라 또 다른 다섯 개의 커뮤니티 칼리지를 통해서도 Transfer Admission Guarantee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미국 위스콘신 대학교 사이트에 명시적으로 나와 있어요. 저희가 좀 조사를 해봤는데요. 어, 일단 어, 이런 태그 시스템을 통해서 갈 수 있는 어, 이 년제 학교는 어디가 있냐면 니콜렛 칼리지, 그리고 치파와 밸리 테크니컬 칼리지, 라 콜테 오리에스 오지바, 그리고 밀와키 Area Technical College, Western Technical College라고 해가지고 이 다섯 개의 커뮤니티 칼리지도 마찬가지로 위스콘신 매디슨 캠퍼스랑 tag agreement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다섯 개의 커뮤니티 칼리지를 통해서도 충분히 위스콘신 매디슨 캠퍼스로 개런티로 편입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면은 우리가 왜 굳이 분교가 아니라 이 년제를 가야 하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밀와키 캠퍼스 같은 경우는 학비가 일 년에 이만 불이 좀 넘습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아까 말씀드린 이 다섯 개 커뮤니티 칼리지 같은 경우는 학비가 육천 불이 조금 넘어요. 학비 차이가 거의 세 배 이상 나죠. 저희가 다 분석을 해봤는데요. 사 년제 분교의 평균 학비는 대략 이천만 원이고요. 이 년제 칼리지의 평균 학비는 대략 팔백만 원이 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비가 최소 두 배에서 많게는 세 배, 삼 점 오 배까지 차이가 난다는 거죠. 나아가 사 년제는 그래도 썩어도 준치라고 사 년제예요. 랭킹이 아무리 낮든 안 낮든 그래도 뭐 이백구십, 삼백 위 정도 되면은 그래도 나쁜 대학교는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학점 관리가 그렇게 용이하진 않겠죠. 반면에 이 년제 같은 경우는 학점 관리가 상대적으로 매우 용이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아무리 우리가 Transfer Admission Guarantee라는 제도에 속해 있고 declare form을 제출했어도 내가 학점이 만약에 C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편입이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점 관리가 필수적으로 진행이 되어야 되는데 사 년제가 쉬울까요? 아니면 이 년제가 쉬울까요? 여러분? 저는 이 년제가 좀 더 쉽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물론 뭐 학생마다 다를 수 있겠지만은 아직까지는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은 이 년제가 사 년제보다 쉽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다면은 좀 더 우리가 매디슨 캠퍼스에 가기 위해서 학비도 절감하면서 좀 더 높은 확률로 갈 수 있는 그런 옵션은 이 년제에서 편입을 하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사 년제가 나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이 년제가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 그럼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밀와키 같은 경우 사 년제니까 여기를 통해서 더 높은 사립대학교로 갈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네, 갈 순 있죠. 이론적으로는. 그런데 실질적으로 제가 늘 학생한테 말을 하는 게 뭐냐면 만약에 너희가 아니면 만약에 학생들이 미국 삼십 위권 이내 대학교로 편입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적어도 미국 백 위권 안쪽에 있는 대학교에서 편입을 하는 게 유리하다. 왜냐면은 미국 삼백 위권 이런 대학교에서 편입을 하는 데 있어서는 아무래도 백 위권 대학교에서 편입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불리할 수밖에 없겠죠. 왜냐면 순위가 다르니까요. 거의 이백 위 이상 차이가 나니까요. 막말로 밀와키 캠퍼스에 간다고 하더라도 어, 위스콘신 매디슨 캠퍼스로 물론 편입을 하는데 용이할 수 있겠지만은 또 다른 사 년제로 편입을 하는 데는 그리 좋은 옵션은 아니라고 판단이 됩니다. 물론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만약에 매디슨 캠퍼스, 그러니까 위스콘신 매디슨으로 가고 싶다라고 한다면 전 이 년제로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 년제로 가가지고 편입을 하는 게 가격적인 측면이라든지 학점 관리 측면이라고 봤을 때 훨씬 더 유리하다. 그렇다면은 어, 이 위스콘신 분교 지원을 하는데 얼마나 어렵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직접 원서를 한번 해봤습니다. 한번 화면 보실까요? 이 화면을 보시면은 제가 걸리는 시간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빨리 감기로 갈 거니까 한번 대충 봐주세요. 자, 제가 지금은 어떤 걸 보여드리려고 하냐면은 이제 위스콘신 대학교 분교를 지원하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사이트 보시면은 University of Wisconsin System 보이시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사이트를 통해서 대학교에 지원할 수 있는데, 자, 한번 볼게요. 클래식 어플리케이션 지원 넣은 다음에 어, new user를 클릭하면은 자, 이렇게 아이디가 떠요. 그럼 지금부터 제가 좀 집중해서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볼게요.
어, 제가 방금 전에 지금 위스콘신 대학교 사이트 들어가가지고 어, 위스콘신 대학교 분교 밀와키 캠퍼스 지원하는 거를 좀 대략적으로 빨리 감게 해서 보여드렸는데, 지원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대략 한 십이 분에서 한 십삼 분 정도 걸립니다. 어, 솔직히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대학교, 뭐 코넬이라든지 아이비리그에 비하면은 진짜 너무 쉬워요. 그 정도로 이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어, 위스콘신 대학교 분교 지원하는데 본인이 조금 노력을 한다면은 충분히 할 수 있다? 아니면은 뭐 저희한테 의뢰를 하신다면은 분교 지원하는데 저희가 상당히 저렴한 가격으로 도와드리니까 저희한테 의뢰를 하셔도 됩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저희한테 의뢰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직접 하셔도 된다. 이게 결론은 같습니다. 만약 분교를 가시길 원한다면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스콘신 매디슨이 목표다라고 한다면은 매디슨을 가기 위해서는 굳이 우리가 분교를 갈 필요가 있을까? 차라리 이 년제 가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물론 제가 정답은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께서 만약에 위스콘신 매디슨 대학교 캠퍼스를 고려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적어도 한 번쯤 고려해볼 만한 사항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어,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어, 위스콘신 대학교 물론 열세 개 분교가 있고 이 열세 개 분교가 뭐 나쁘다라고 말하진 않을게요. 그런데 상대적으로 랭킹이 그나마 제일 좋은 게 이백구십일 위에서 삼백팔십일 위 사이다? <laughs> 그나마 제일 좋은 게 음, 태그 시스템은 분교가 아니라 이 년제도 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만약 매디슨을 노린다면은 이 년제로 가신 다음에 편입을 하는 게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는데 음, 다양한 옵션들을 고려하신 다음에 만약에 내가 위스콘신 대학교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시면은 네, 한번 이 영상을 보신 다음에 생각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단순해요. 저희 학생들 중에서 어, 위스콘신 대학교에 대한 문의가 꽤 많이 오고 위스콘신 대학교 입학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학생도 꽤 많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찍은 거지 별다른 의미는 없습니다. <laughs> 의미가 있을 수도 있나요? 어쨌든 오늘은 위스콘신 대학교 입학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총정리를 해봤고요. 어, 조금이라도 위스콘신 대학교 입학에 대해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저희 샤튜브는 항상 학생들한테 최선의 옵션 그리고 최고의 옵션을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냥 무작정 학생의 그런 상황 보지 않고 이 대학교에 가세요. 좋습니다. 이런 상담은 저희가 철저하게 지양합니다. 그런 식으로 상담을 하지도 않고요. 하지도 않을 거고요. 그냥 저희는 학생의 컨디션에 맞춰가지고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유학에 대해서 관심이 있거나 아니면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샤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